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출근길에 듣는 보험 이슈의 보험덕후 보타쿠입니다. 오늘은 실손보험 불똥이 자동차 보험으로 튀었다라는 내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실손보험이 올랐죠. 8.9%에서 16% 정도 올랐습니다. 당연히 소비자분들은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고요. 특히 보험금 하나도 청구 안 했는데 손해율이 보험료를 끌어올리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을 갖고 있는 소비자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자동차 보험이 이번에도 손해율을 올리겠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소비자 입장에서는 야, 니네 손해율 올려서 보험료 실손보험 올렸으면은 같은 논리라면 자동차 보험 요번에 손해율 떨어졌으면 내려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불똥 이쪽으로 튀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일단 자동차 보험 손해율을 보면요, 자동차 보험 적정 손해율 우리가 얘기하죠. 80% 전후라고 얘기합니다. 80% 정도 전후가 되면은 자동차 보험의 장사는 어느 정도 괜찮게 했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통상 표현을 하는데요. 근데 아시다시피 작년, 재작년, 제가 알기로는 2018년도 말 기준으로는 거의 99.8%가 찍었고요. 2019년도로는 거의 90% 가까이 찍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엄청나게 손해가 커졌었죠. 그런데 코로나19 때문에 당연히 덜 움직이니까 손해율이 떨어지고 이것이 결국은 지금 이 문제의 발단이 된 겁니다. 자, 어차피 차들이 많이 안 움직이면요, 사고는 줄어들 수밖에 없고요. 코로나19도 팬데믹이라고 해서 이 팬데믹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모이지 않는 것이죠. 이게 명확하게 손해율을 줄이고 그리고 이제 확진자를 줄이는 그러한 가장 기본이 되는 건데요. 자, 이번에 작년 11월 기준으로 2021년입니다. 11월 기준 손보사 자동차 보험 연간 누적 손해율이 78.9에서 80.5 정도 나왔습니다. 괜찮았던 거죠. 근데 이게 왜 괜찮냐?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적정 손해율을 찍은 게 왜 괜찮냐라고 할 수 있는데, 자동차 보험 손해율은요, 자, 92년도 이후로 30년 동안요 계속 올랐어요. 근데 어떻게 올랐느냐? 보험사가 적자를 입을 만큼 올랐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자동차 보험 국제 비교 기준에서 대한민국은요, 92년 후에 딱 두 번, 97년, 98년 빼고는 30년 동안 영업이익이 다 적자를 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번에 실손보험 올릴 때도 보험사 쪽에서는 이제 25% 정도 올려야 된다. 근데 정부 입장에서는 이거를 제재를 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자동차 보험도 똑같은 거죠. 근데 자동차 보험 제재하는 거는 또 실손 의료보험 제재하는 거랑은 분명히 다릅니다. 왜냐하면 자동차 보험 의무보험 성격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보험료 결정에 시장의 의견을 반영해야 된다라는 게 저도 사실은 좀 공감이 가는 내용입니다.
예, 그래서 자동차 보험과 다른 보험은 조금 다른 의미고 지금 실손보험도 그런 쪽 방향으로 좀 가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또 곱지 않은 시선이 어떤 게 나왔냐면 이번에 당연히 실적이 좋았잖아요. 그랬더니 지난해 3분기 누적 당기 순이익이 10개 손보사가 어느 정도 나왔냐면 3조 3,896억이 나왔답니다. 전년 동기 대비 53%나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이번 달 말에 삼성이 성과급 잔치를 하고 이렇게 이제 기사에서 표현을 합니다. 제 표현은 아닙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3월 달에는 뭐 현대, DB 메리츠에서 대규모 성과급을 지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소비자 쪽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손해는 보험료, 손해율 올라가서는 보험료 올려놓고 결국은 이 보험료를 올려서 소비자한테 그 전가시키고 이익은 임직원이 나눠 갖느냐, 예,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는 거죠. 참 이것도 뭐 제가 여기에 코멘트를 달 필요는 사실 없을 것 같은데 어차피 보험사도 뭐 자본주의에 그 뭐 돈을 버는 회사잖아요. 그냥 그렇게 표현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상황인데 그럼 정부 입장은 어떠냐? 정부 입장 아직 표명은 안 했습니다. 표명은 안 했는데 보험료 인상 안 된다. 이런 쪽 입장을 현재 갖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보험사 입장은 어떨까요? 이번에 한번 떨어진 것 같고 그동안 우리가 적자 본 게 수조인데 올려야 되지 않겠냐. 올려야 된다. 이번에도 손해율이 떨어졌지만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고요. 여기에 또 어떻게 또 반박을 하고 있냐면 올해도 코로나 효과를 본 거고 작년에 또 올해도 코로나 효과를 볼 거 아니냐. 그럼 또 손해율 좋아질 거니, 낮아질 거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적정 손해율을 유지할 수 있을 거니까 니네 이번에는 보험료 올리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고, 자동차 보험은 정말 조그만 이벤트에도 언제든 상승이 가능하다. 그렇게 함부로 할 수 없다. 뭐 이렇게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